안녕하세요. 라면의 역사 책의 저자, 라면 평론가, 라면정복자 피키 지영주입니다. 2007년에 세상을 떠난 안도 모모후쿠는 일본인을 비롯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발명가이자 기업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한편의 드라마였는데요. 47세의 나이에 사업에 실패했던 안도 모모후쿠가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을 발명하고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컵라면을 발명한 것은 그가 걸어온 인생의 결과물이었습니다.
よりも安いとい う理由だけで他 の粗悪なラーメンを買っていく人たちがいる。
그리고 안도 모모후쿠는 생전에 수많은 명언을 남겼고 그 명언들은 일본에서 널리 회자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닛신식품 공식 홈페이지와 일본 언론에 소개된 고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도 모모후쿠의 이야기를 다룬 일본 NHK의 드라마 만복에서 명언의 내용과 비슷한 영상을 골라 배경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을 같이 보실까요? 안도 모모후쿠의 인생 명언. 내가 무일푼이 되었을 때 잃은 것은 재산뿐이지 않은가? 그만큼 경험이 피나 살이 되어 몸에 배었다고 생각했다. 그러자 새로운 용기가 생겼다. 인스턴트 라면을 발명하는 과정에 도달하기까지 48년의 삶이 필요했다. 과거의 일 하나하나가 현재의 일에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다. 늦은 출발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인생에 너무 늦은 것은 없다. 50세든 60세든 새로운 출발은 있다. 목표를 가지면 나머지는 집념이다.
聞いてきたらええがな、女の。
모든 경험이 자신에게 잠재력이다. 나는 매일 라면을 먹기 때문에 잘 지내고 있어요. 일을 재밌게 하라.
夜はラーメン作りで大 忙し。
즐거움은 나를 잊고 열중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다. 흥미를 가지고 임한 일에 피로는 없다. 라면에 관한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
For cooking and the serving bowl all in one.
인스턴트란 즉시, 즉석, 순간이라는 뜻이다.
Not only that, but the size and shape had to be suitable for holding in one hand.
그러고 보면 인스턴트 식품이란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식품인 셈이다.
At the end of the development,
나는 라면을 파는 게 아니야. 고객에게 시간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다. 식품은 평화산업입니다. 인간은 먹고 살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배고픔이 채워져야 비로소 음악과 회화와 문학을 즐길 수 있다.
満腹カレーラーメン、 満腹スパゲッティ、
맛있는 것만으로는 팔리지 않습니다. 여러 번 먹을 수 있는 것을 연구하세요.
まあ、満腹ラーメン に縛られすぎ。
라면 팔지 마. 식문화를 팔아라.
今まで
それから1ヶ月後のことでした。
닛신식품이 특허를 독점해 들녘의 외딴 삼나무로 번성하는 것보다 큰 숲이 되어 발전하는 것이 좋다.
そして。
발명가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
考えましょう。
자신의 주위에 항상 호기심에 눈을 돌려라.
ねえ、安藤さん。
대중 속에 시대가 바뀔 전조가 있다.
カル シウム、 ビタミンたっぷり、栄 養満点でございます。
시대의 변화에 대응할 것이 아니라 변화를 만들어내라.
さあ、いらっしゃいませ。
어린아이처럼 항상 왜? 라고 의문을 제기하세요.
何すんねん。
발명은 번뜩임에서, 번뜩이는 것은 집념에서,
アメリカには どんぐりと箸がないって、もうそん な簡単 なことに気づかないなんて。
집념이 없는 것에는 발명이 없다.
戸惑うな。
そうですね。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시대가 요구하지 않는다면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없다.
わかりました。すぐに集めます。
아마추어의 발상이 옳을 수도 있다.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상식이 뛰어넘는 발상을 할 수 있다.
なか なかええんやない か。すごくええですよ。ほんまですか？麺を固定して、こうカッ プを落とせば、つまり逆にすればだ。
지식보다 지혜를 내라. 창조와 모험은 같은 정신의 소유이다.
これなら麺をまっすぐに固定できるぞ。
사업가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 내일이면 오늘의 비상식은 상식이 되어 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성공을 말하지 말라. 실패부터 생각하라. 경영자의 함정은 찬사 속에 있다.
目標達成 です。
잘났을수록 주변에 달콤한 말이 모여들고 영웅적 기분에 빠지면 반드시 넘어진다. 큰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경영자는 반드시 회사의 위기를 초래한다.
本当にありが とう。ありがとう。
높은 산 뒤에는 반드시 깊은 계곡이 기다리고 있다. 순조로울 때일수록 위기가 찾아온다.
なんだこれは。
문제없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
財務局が差 し押さえにやってき たのはその 2 日後でした。
사업은 전부 나아가는 것보다 물러나는 것이 어렵다. 철수 시기를 놓치면 이제는 진흙탕이라도 털 수밖에 없다. 사업을 복잡하게 만들지 마라.
おいし い。
새로운 사업일수록 심플한 구조여야 한다.
一家に5袋満腹ラーメン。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것이 일이라는 것이다. 사업의 힌트는 주위를 둘러보면 어디에나 굴러다닌다.
何でしょうか。
벤처 정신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다.
そし て昭和33年。
좋은 상품과 팔리는 상품은 다르다.
そういう時に調理も片付
오늘은 여러분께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을 발명한 안도 모모후쿠의 명언을 모아 소개해드렸습니다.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은 물론 삶의 용기가 필요하신 분, 사업에 도전하시는 분, 발명에 관심이 있으신 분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명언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ああ、 うまくいった ぞ。食べよう早く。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こ れで何分待 つんや。
앞으로도 라면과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 열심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 分。